이번 시간에는 바이낸스 입금 방법과 출금 방법을 모바일 버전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출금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오티피 설정과 신원인증까지 완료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트래블 룰 시행 이후 바이낸스의 정책이 바뀌어서 현재 오티피 설정과 신원인증을 하지 못한 상황이라면 입출금이 불가능하며 금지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아직 오티피 설정 및 신원인증을 진행하기 전이시라면 해당 계정은 현재 바이낸스를 이용할 수 없는 상태나 다름이 없습니다. 먼저 입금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화면이 신원인증이 완료된 바이낸스 모바일 처음 화면이고 가장 최근 업데이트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화면에서 바로 보이는 deposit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입금하실 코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가장 아래를 보시면 해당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노란색 버튼을 누르고 deposit을 누르셔도 되고 화면 우측 하단의 지갑 모양 아이콘을 눌러 넘어간 화면에서 deposit crypto를 선택하거나 해당 화면에서 드래그해 넘어간 화면에서 deposit을 누르셔도 됩니다. 넘어가서 입금할 코인을 선택하실 때 fiat 현물이 아닌 crypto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입금할 코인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보통은 해외 송금용 코인으로 리플, 트론, 이오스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매우 저렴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는 비교적 저렴한 금액을 입금할 때에 해당 사항이고 정말 고액의 금액을 입금을 하실 예정이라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코인을 추천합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리플로 예를 들어 알아보겠습니다. crypto를 선택한 상태로 검색창에 엑스알피, 리플을 검색해줍니다. 그러면 Choose Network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에 있는 리플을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입금 주소와 리플 destination 태그가 나오는데요. 바로 오른쪽에 이미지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자동으로 복사됩니다. 참고로 destination 태그는 코인마다 다른 destination 태그를 가지고 있으며 어떤 코인은 destination 태그를 가지고 있지만 어떤 코인은 destination 태그를 가지고 있지 않는 등 코인마다 destination 태그의 유무도 다릅니다. 예시로 리플의 경우 destination 태그가 존재하지만 트론의 경우 destination 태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것을 국내 거래소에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이때 destination 태그 입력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방금 코인마다 destination 태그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destination 태그가 존재하지 않는 코인은 입금 주소만 입력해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해당 영상에서 사용하는 리플처럼 destination 태그가 존재하는 경우 잊지 말고 꼭 destination 태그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실수로 destination 태그를 넣지 않았거나 틀리셨다면 송금 지연 또는 오송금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오송금이 되었다면 거래소에 문의를 하셔도 되찾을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꼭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넘어와 해당 영상에선 빗썸을 사용해 바이낸스로 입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썸에 로그인 해주시고 넘어가면 현재 화면이 빗썸의 모바일 화면입니다. 화면 아래에 입출금을 눌러 이동해주세요. 넘어가서 검색창에 바이낸스에서 선택한 것과 같은 코인인 엑스알피, 리플을 검색해주세요. 리플을 누르고 출금하기를 눌러주세요. 넘어가면 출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 칸이 나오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방금 전 바이낸스 입금창에서 복사했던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출금 거래소로 바이낸스를 입력해 선택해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 개인에 체크해주시고 받는 분 성명을 입력해주세요. 바로 아래에 받는 분 성명을 영문으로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출금하실 수량을 선택해주셔야 합니다. 최대 출금 수량 이내로 입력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에이알에스 인증을 하셔야 합니다. 본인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오른쪽에 에이알에스 요청을 눌러주세요. 그럼 해당 전화번호를 통해 전화로 에이알에스 인증번호가 옵니다. 해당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대략 이, 삼 분 뒤에 바이낸스에 리플이 도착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로 출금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은 입금보다 더 간단합니다. 전과 같은 방법으로 빗썸 모바일에서 아래의 입출금으로 넘어가 리플을 선택해주세요. 전과 다른 점은 이번엔 출금하기가 아니라 입금하기를 눌러주시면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나오는데요. 바로 오른쪽에 복사하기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복사됩니다. 이제 바이낸스로 돌아가셔서 화면 우측 하단의 지갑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넘어간 화면에서 화면을 드래그해주셔서 가운데에 withdraw를 눌러주세요. 이번에도 crypto를 선택한 상태로 엑스알피, 리플을 검색해주세요. 검색한 리플을 누르면 해당 창이 나타나는데요. 위에 있는 Send via crypto network를 선택해주세요. 넘어간 화면에서 address에 빗썸에서 복사한 입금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입금 주소를 붙여넣으면 네트워크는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이때 밑에 네트워크는 보이시는 것처럼 리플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 태그에 마찬가지로 빗썸에서 복사한 destination 태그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이제 원하시는 금액을 설정해 주시는데 바로 아래의 Send from은 해당 금액을 현물 지갑에서 출금할지 선물 지갑에서 출금할지를 선택하는 것이므로 원하시는 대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withdraw를 눌러주시면 바이낸스 출금이 완료됩니다. 하지만 현재 화면에서는 출금을 진행할 수가 없는데요. 이유는 밑에 보시면 최소 서른 엑스알피 리플을 출금해야 한다는 경고 문구가 보이실 텐데요. 이처럼 바이낸스에서 출금을 하실 때에는 출금해야 하는 최소 금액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너무 적은 금액은 출금하실 수 없습니다. 부디 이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